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쉬는 휴일이지만 자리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자리는 평택 험프리스 USAG 용산에서부터 지난 대진연이나 민노총 주한미군을 철수하라는 세력에 맞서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긴 세월 동안 저희 수호천사 어르신들처럼 많은 단체와 또 이름도 빛도 없이 묵묵히 그들에게 주한미군과 또 유엔군으로 참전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런 자리를 갖고 계셨습니다. 저는 제가 어릴 때 학생일 때부터 그걸 용산에서 봐왔고요. 이 캠프 험프리스가 규모는 크지만 비교적 요 근래에 몇 년 전부터 이렇게 downsizing을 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가 커져서 그렇지 용산에서는 훨씬 더 우리나라 서울에서도 중심 아닙니까? 그 많은 세월과 긴 세월에 많은 종북 주사파 빨갱이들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라고 그렇게 하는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는 제가 너무 어렸고 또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지 몰랐습니다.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우리나라가 위기의 상황에 있었는지 너무 어린 저도 알 수 없었지만 20여 년이 흐르고 나서 보니까 정말 기도의 용사로 각자의 자리에서 군인 같은 마음으로 우리 영적 전쟁을 하고 계셨던 믿음의 선배님들이 계셨고 앞으로도 우리나라가 완전히 통일이 될 때까지 다시 거룩하고 위대해질 때까지 이 싸움은 계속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비해서 지금 규모는 여기 모이신 분들은 적습니다만 다들 지금 전국 여기 왔던 유튜버도 그렇고 제주도로 경기 지역으로 서울로 서울 구치소와 여러 장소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유튜브 라이브로도 봤고 제 지인들에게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디 있던지 간에 그 장소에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서로에게 힘이 되며 또 희망이고 소망입니다. 여기 계신 지금 우리가 저기가 군사 지역에서 No photography라고 적혀 있거든요. 사진 촬영 금지. 그래서 저희가 비출 수 없지만 저희 눈에 담아두었습니다. 지금 지나가면서도 저희를 바라보고 있고 저게 무엇인가 이렇게 귀 기울이고 있어서 여기 또 한국에 군복무를 하러 온 주한미군과 또 그 DOD civilian들께 짧게 감사의 말씀을 영어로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대 자체에도 11월 11일이 Veterans Day여서 많이 지금 없거든요. 그 long weekend 길게 한 4일에서 지난 금요일부터 월 화요일까지 지금 부대에는 사람들이 없지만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저들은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우리의 적들도 다 듣고 있고 이 모니터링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여기 오는 <laughs> 길에 유튜브에서도 댓글로 봤거든요. 우리가 어디 계시던지 간에 그 용기 있는 목소리를 내주시고 다들 영육간에 더욱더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Waiting for Veterans Day, Thanksgiving, celebrating that holidays. We are so grateful for being here with you all, especially Korean Patriot and U.S. Army. Thank you for your service and sacrifice. I'm crying, but it turns grief to joy someday with you all. We are praying to God. May God continue to bless and prosper United States of America. Make America even greater because you guys sent us U.S. Armed Forces, missionary, and giving us Christianity, not just physical life, but eternal life. I mean, Christianity. But unfortunately, we are right now fighting against Communist Party. It's not just about praising Donald Jr. Trump or some person, but we are here. Our attitude is totally different. I mean, we are here with our gratitude, but the other direction, I mean, literally, figuratively, the Communist Party, pro-China, pro-North Korea, and the lefty, they are tearing our Star Spangled Banners, burning Star Spangled Banner. Not just one, two, over than 20, 30 years. I'm just one of the witness. And I'm proudly say and holding our flags in my back, and wherever you are, you guys are always in our prayer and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특별히 이렇게 연세가 많으시고 제가 지난 추석 연휴에도 사실 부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다른 일정이 있고 그래서 여기를 지나갈 수밖에 없었지만 여전히 추석 연휴에도 어르신들이 한 5분에서 6분이셨던 것 같아요. 제가 지나갈 당시는요. 계셨고 정말 그 한국의 추석 그리고 곧 다가올 또 Thanksgiving을 맞아서 사실 감사하지만은 못한 우리에게 그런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항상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싸움은 결국 승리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아까 또 이렇게 미국 국가를 불러주셨고 항상 목소리를 내주시는 어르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존함도 모르지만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모든 애국의 장소에서 지난 12월 3일 이후부터 만났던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저희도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God bless America, land that we love. Stand beside her and guide her through the night with the light from the above. God bless America, my home sweet home. God bless America, my home sweet home. God bless you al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저기 건너편에서 네 분의 Thank you for your service here in Korea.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bless you.
Thank you, you. Thank you, USA President.
네,
Thank you.
지금 네 분의 젊은 병사들이 우리를 위해서 손을 흔들어줬고 이걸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없지만 그분들도 분명히 한국말을 알아듣지 못해도 또 저기 좌파에서 저 빨갱이들이 지금까지 여기 험프리스뿐만 아니라 Area 1, 그러니까 북한에 가까운 캠프 케이시, 동두천, 의정부 그리고 저 밑에 포항과 이렇게 부산에도 미군 기지가 있는 거 아시죠? 모든 장소에서 아주 꾸준히 규칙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도 그들의 목소리 못지않게 더 크게, 더 강력하고 더 감사한 마음으로 이런 집회에, 이런 모임에 계실 때마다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눈물이 나고 마음이 울컥한 것은 햇빛을 바라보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저기 앞에 있는 문구 하나하나들이 우리 역대 국부이셨던 이승만 대통령님과 그분들이 남기셨던 얼굴과 그 마음과 이런 것들이 지금 한번 오셔서 you will see. Thank you. Hope you have a nice day. God bless you. 네, 직접 오셔서 보시면 that would be way better than you expected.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특히 어르신들 더 건강하시고 여기 계신 청년들도 우리나라 위해서 더욱더 잘 되실 것을 믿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